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과 우리에게 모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대림절 초가 이제 두 개가 밝혀져 있습니다. 우리는 빛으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맞이하는 주간입니다. 사는 동안 알게 모르게 입은 상처나 고통이나 부끄러운 기억들이나 혹은 누군가에 대한 미움과 원망들, 그런 것들을 이제 빛으로 없애고 빛으로 점점 사라지게 만드는 주간입니다. 그래서 질서를 창조하시고 밝음을 창조하신 우리 안에 주님을 맞아들이고 있습니다. 대림절을 보내면 늘 제가 묵상집을 이렇게 묵상글을 이메일로 하나하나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은 대림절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을까? 그냥 연말처럼 기다리고 있는 걸까? 아니면 조금이라도 설렘을 가지고 기다리는 걸까? 나를 정케하고 깨끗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걸까? 아니면 연말이고 또 하나 나이가 드는구나라는 생각으로 지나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주님 맞을 준비를 잘 하고 계십니까? 그 준비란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마음 안에 도사리고 있는 어둠을 몰아내고 좀 청소하는 겁니다. 손님이 오면 보통 청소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집도 청소하고 마찬가지로 주님이 오는 날 내 안에 무언가를 청소해야만 되는 날이라는 말씀입니다. 이혜님의 시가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광고랑부터 나와 있는데 원래는 좀 더 긴 시입니다. 긴 시인데 중간에 좀 잘랐고
12월의 촛불, 향기나는 소나무를 엮어 둥근 관을 만들고 4개의 초를 준비하는 12월, 사랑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 함께 촛불을 밝혀야지요. 그리운 벗님, 해마다 12월 한 달은 4주 동안 4개의 촛불을 차례로 켜고 날마다 새롭게 기다림을 배우는 한 자루의 촛불이 되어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감사의 촛불을 켭니다. 올 한 해 동안 받은 모든 은혜에 대해서, 아직 이렇게 살아있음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기뻤던 일, 슬펐던 일, 억울했던 일, 노여웠던 일들을 힘들었지만 모두 받아들이고 모두 견뎌왔음을, 그리고 이젠 모든 것을 오히려 유익한 체험으로 다시 알아듣게 됨을 감사드리면서 촛불 속에 환히 웃는 저를 봅니다. 두 번째는 참회의 촛불을 켭니다. 말로만 용서하고 마음으로 용서 못한 적이 많은 저의 옹졸함을 부끄러워합니다. 말로만 기도하고 마음은 다른 곳을 헤매거나 일상의 삶 자체를 기도로 승화시키지 못한 저의 게으름과 불충실을 부끄러워합니다. 늘상 섬김과 나눔의 삶을 부르짖으면서도 하찮은 일에서조차 고집을 꺾지 않으며 교만하고 이기적으로 행동했던 날들을 뉘우치고 뉘우치면서 촛불 속에 녹아흐르는 저의 눈물을 봅니다. 사랑하는 벗님, 성서를 읽으며 기도하고 싶을 때, 좋은 책을 읽거나 쓸 때 마음을 가다듬고 촛불을 켜세요. 하나님과 이웃에 깊이 감사하고 싶은데 적당한 말이 떠오르지 않을 때 촛불을 켜고 기도하세요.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하고 힘들 때 촛불을 켜고 기도하세요.
촛불 속으로 열리는 빛을 따라 변함없이 따스한 우정을 나누며 또 한 해를 보낸 길에서 또 한 해의 길을 달려갈 준비를 우리 함께 해야겠지요.
이혜민의 시입니다. 이 시에는 이제 세 번째 촛불과 네 번째 초에 관련된 이야기도 있지만 다음 주를 위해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는 감사의 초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해를 보내며 감사하는 마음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참회와 회개의 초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많은 영역은 우리에게 회개에 관련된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이 나서 등장해서도 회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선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 예수님이 처음 등장해서 첫 번째 선포를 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사람들은 회개라는 걸 떠올릴 때 보통 이제 과거에 대한 후회나 회오의 감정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야, 내가 그때 그랬는데 아, 이거 잘못했었구나. 혹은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야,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그러지 않았어야 되는데라고 과거를 돌이키고 과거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죄를 짓다라는 뜻이 카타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카타라는 단어는 뭐냐면은 화살을 쏘았는데 화살이 과녁을 빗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꿔 말하면 뭐냐면 나의 삶의 화살이, 나의 삶의 시간이 정확하게 하나님을 향해야 되고 하나님을 쫓아가야 되는데 거기에 맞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꾸 벗어나서 다른 곳으로 가버리고 다른 곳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겨냥하지 않고 우리의 삶이 예수의 삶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세상적인 것, 세상의 욕망을 쫓아가는 것, 그게 바로 죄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절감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생각이 좀 있는 사람이나 신앙이 좀 깊음으로 들어가는 사람일수록 종종 죄에 대한 말에 대단한 거부감을 드러냅니다. 야, 죄. 왜냐하면 너무 많이 잘못 사용되어 왔고 너무 많이 오용되고 남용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저는 회개란 단어를 죄를 돌이키는 것, 죄를 바꾸는 것을 넘어서서 다른 의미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회개는 메타노에라는 단어인데 그 단어의 뜻은 얘기한 것처럼 방향을 전환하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의 방향을 이곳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돌아서는 것이 곧 회개라는 겁니다. 교회에 앉아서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잘못한 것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야, 내가 이때는 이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저때는 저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영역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가장 넓게 이야기하면 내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데 있습니다. 다른 곳으로 돌아서고 다른 곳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회개이고 그게 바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입니다.
요한의 선포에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요한에게 회개하라고 외치는 요한에게 묻습니다. 저희가 무엇을 하오리까라고 물어봅니다. 회개한 사람은, 그리고 주님 앞에 돌이킨 사람은 주님에게, 하나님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내가 기독교인인데, 내가 회개를 할 건데, 내가 삶의 방향을 돌이켜야 되는데 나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주님께 간절히 물어봐야만 됩니다. 그 물음에 대해서 우리가 함석헌 선생님의 시가 있습니다.
내 마음 다 팔았구나. 내 마음 다 팔았구나. 다 팔아먹었구나. 아버지가 집에서 나올 때 차곡차곡 넣어주시며 긁지 말고 닦아내어 님 보거든 드리라 일러주시던 그 마음 이 세상 길거리에서 다 팔아먹었구나. 다 팔아먹고 다 헤쳐먹고 이젠 껍데기만 남았구나. 님 생각이 나는 오늘엔 바쳐야 할 그 마음은 없고 세상 풍파에 부대끼고 더러운 기록을 그린 이 껍질밖에 없으니 무엇으로 님을 만나 무슨 마음에 님을 찾나. 속았구나. 세상한테 속았구나. 그 사탕에 맘 팔고 그 옷에 맘 팔고 고운 듯 꿰는 눈에 뜨거운 맘 다 팔고 피리소리 좋은 듯해 있는 맘 툭 털어주고 샀더냐. 속았구나. 속없는 세상에 속았구나. 해는 서산 위에 뉘엿이 눕고 내 몸은 피곤하고 저녁 바람은 가벼이 불 때 다 팔고 남은 내 마음의 껍질은 물 마른 우물같이 텅 빈 쓸쓸함만 깊었는데 님은 저 언덕을 올라가시네. 저녁 영광 안으시고 저 님이 가시기 전, 저 님이 저 언덕을 아니 넘으시기 전 가자 내 맘아, 아 가엾은 내 맘아. 팔다가 남은 부스러기라도 모아가지고 가서 바치자. 받으시거나 아니 받으시거나 발 앞에 쓰러지자. 세상아, 내 마음을 도로 주어. 이 껍데기 세상아, 내가 날 속여 껍데기로 만들었지만 네게 줄 내 마음이 아니었더니라. 님께 바쳐야 할 내 마음을 도로 내놓아. 어서 내놓아. 내가 본시 네게서 받을 것이 없어노라.
시 좋지 않나요? <laughs> 함석헌님의 한국 역사적으로도 명성가이고 또 훌륭한 역사를 위해 싸웠던 놀라운 분이기도 합니다. 그분의 시 지난주에도 읽었지만 이번 시도 많은 걸 느낍니다. 내가 세상을 살아가고 태어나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삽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복을 줄 존재로 그리고 언약의 자손으로 이 땅에 만들었다고 얘기했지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며 그런 우리의 형상을 점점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다 잃어버리고 껍데기만 남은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 않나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그 잃어버린 형상을 회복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회복하는 것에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주님 앞에 반드시 물어봐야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복을 받을 거라 말합니다. 늘상 얘기하지만 제가 선포하고 성경에서 늘 말하는 복은 우리가 말하는 복과는 전혀 다른 복입니다. 끊임없는 행복과 놀라운 기쁨을 누리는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지거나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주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런 것으로 잘 돌이키지 못합니다. 회개하라고 이야기하지만 삶의 방향을 쉽게 전환하지 못합니다. 쉽게 바꾸거나 쉽게 그렇게 주님 앞에 다가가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무슨 일이 우리 안에 벌어지는 걸까요? 예전에 본 영상 중에 그 콩코드 오류라는 걸 보신 적 있나요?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경제학 용어로 매몰 비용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야, 너에게 100만 불이 있는데 그걸로 지금 비행기를 개발하려고 한다. 그런데 이 비행기를 개발해봤자 이미 다른 항공사에서 더 싸고 성능도 비슷한 비행기를 개발을 했다. 너 어떻게 할 거냐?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85%가 그 100만 불을 쓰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질문을 던지면서 또 다른 사항을 하나 밑에 답니다. 뭘 다냐면, 그런데 지금까지 그 비행기 개발을 위해 수백만 불이 사용되었다. 이제 100만 불만 더하면 그 비행기를 개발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비행기는 앞으로 계속 손해만 날 확률이 많다. 그런데 놀랍게도 80% 넘는 사람들이 그러면 아깝더라도 100만 불을 써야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종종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매몰 비용인데 이거랑 비슷한 심리학 용어로 인지부조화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 신앙인에게 되게 적용되는 말입니다. 한국이 한참 그 말세론이 등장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1999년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사람들이 이제 모두 모여서 자신의 재산을 전부 다 바치고 사람들 앞에, 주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구원해달라고. 그런데 막상 그날이 되니 사람들이, 예수님은 오지 않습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야, 이제 저 사람들이 깨달았겠다. 자신의 신앙이 잘못되었다고, 자신의 신앙이 틀렸다라고 깨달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교주가 나타나서 이야기합니다. 야, 당신들의 기도 덕분에, 당신들의 열정 덕분에 종말이 미뤄졌다. 당신들이 세상을 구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어떤 걸 선택할까요? 자신의 그동안의 믿음이 틀렸다를 선택할까요? 아니면은 야, 그래, 내 믿음은 틀리지 않았어. 나는 세상을 구한 영웅이야를 선택을 할까요? 사람들은, 거기 있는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이 틀렸다가 아니라 영웅이 되고 영웅이 따르는 것을 선택하고 따라갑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복, 주님이 말씀하시는 길은 우리가 그동안 살았던 인생과 너무나 다른 길입니다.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무 것이 없어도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누는 게 당연히 우리에게 행복을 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북소리와 다른 북소리를 걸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옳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거기로 쉽게 돌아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을 선택하면, 그 길을 가게 되면 과거에 내가 믿었던 행복들, 무언가를 가지면 이룰 수 있었다라고 믿었던 행복들, 그걸 위해 투자했던 시간들, 그걸 위해 붙잡았던 모든 것들이 가치 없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돌아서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합니다. 왜? 내 걸 다 버려야 하기 때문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요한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형상을 위해선 그걸 모두 바꾸고 돌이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잃어버린 형상을 찾으라고 이야기하고 잃어버린 모습을 찾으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성경은 그 첫 번째 방법으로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나누어라. 나누는 게 살길이고 나누는 게 너희가 살아날 수 있는 기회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여러분은 주위 사람을 찾으셔야 됩니다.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찾아야만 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나눔을 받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바뀌기 위해서고 내가 거듭나기 위해서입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분명히 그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돌이키고 자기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성경은 우리에게 또 다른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첫 번째는 기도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 기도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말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라 더 나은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해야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회개할 수 있고 돌이킬 수가 있습니다. 광고에 보면 그 대림절 작은 실천이라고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추천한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 주중 하루는 저녁 한 끼를 금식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금식하고 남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그 시간만큼은 기도를 해보고, 그리고 그 한 끼 안 먹은 금액만큼은 남을 도와주는 것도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는 좋은 기간이 될 것입니다. 또 주중 하루 물건을 사지 않고 절제하고 소비를 줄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왜? 소유가 주는 행복을 소유가 주는 것으로부터, 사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자는 이야기입니다. 주중 하루는 미디어 금식을 하고자 합니다. 직장이 아니라 집에서 맨날 인터넷 메일하고, 저도 많이 합니다만 페이스북하고 동영상 보고 하루만이라도 그걸 하지 말고 끊어보고 그 시간을 온전히 기도해보고 또 대화해보고 나누어보자는 겁니다. 주중 매일의 묵상을 통해 주님을 만나고 하자고 이야기합니다. 대림절의 그 기도의 시간은 앉아서 무릎 꿇는 게 아니라 미디어를 절제하고 식사를 줄이고 나눔을 실천해 나가며 주님을 깊이 만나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점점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나눔을 넘어서 또 다른 할 수 있는 것은 공부와 깨달음입니다. 늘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다른 이로부터 배워야 돼서 나를 넘어서야만 됩니다. 내가 알고 있던 것이 모든 것이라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내가 주님 앞에 끊임없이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그럼 무엇을 해야만 됩니까? 하나님, 내가 그럼 이 시간 이곳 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만 됩니까? 내가 주님의 딸로 주님의 아들로 무엇을 해야만 됩니까? 그렇게 끊임없이 주님께 물어보고 답을 얻을 때 우리는 잃어버린 형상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함석헌 선생님이 애타게 얘기했던 내 껍데기도 벗고 내 모든 걸 다 세상에 줬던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진정한 내 형상을 찾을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대림절 기간을 보내며 이제는 여러분이 여러분을 정리하며 깨끗하게 주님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이 대림절 보낸 여러분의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믿는 자만의 깨달음이나 종교인만의 깨달음이 되는 건 아닙니다. 주보 앞에 보면 이철수 화가님의 판화가 나뭇잎 편지가 나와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손님이 오지 않는 집에는 천사도 오지 않는다. 속담은 지역을 가리지 않고 다중의 지혜를 담아내는 그릇으로 역할을 합니다. 열고 베풀어야 좋은 일도 생긴다는 뜻이겠죠. 가난 곁에 아무도 없고 죽음 곁에도 아무도 없습니다. 외로움도 외롭고 죄 없는 사람도 혼자 견디고 살아야 합니다. 외로운 존재들 곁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천사들도 손님 없는 집에는 오지 않습니다. 요즘 천사는 그런 듯합니다. 정중내 개가 죽어도 그런 속담이 더 실감나는 사회에서 우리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로 살갑게 만나야 합니다. 서로 천사가 되어서. 믿는 사람만의 깨달음이 아니라 함께하고 섬기는 것이 기쁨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인간 본연의 형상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성탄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서로에게 천사가 되고 서로에게 선물이 되시기 바랍니다. 선물이 되려면 말씀드리지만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아야만 됩니다. 나눔 가운데, 기도 가운데, 배움 가운데, 그리고 몇 가지 작은 실천을 통해서 대림절을 간절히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